아, 그날 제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뭐 어쩔 수밖에 없었고 저쩌고 막 이런 반성문 판사님들은 하루에도 수십 개를 받아보시거든요. 이런 변명은 바로 들통이 납니다. 경찰서나 검찰이나 법원에 제출하는 반성문, 과연 어떻게 써야 할까요? 반성문은 단순한 글이 아니라 이제 형량을 줄여줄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진심을 담는 건 기본이고요. 그 내용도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반성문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과연 양형에 도움이 되는 반성문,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법원은 양형 판단 시에 이제 피고인의 반성 정도를 이제 양형 기준의 하나로 고려를 하거든요. 네, 실제 사례를 보면 다양한 형사 판결에서 피고인이 제출한 진지한 반성문이 양형에 유리하게 작용을 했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형사 사건에서 법원은 피고인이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있다라는 점을 이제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해서요. 이제 형 종류 중에 가장 낮은 이제 벌금형이나 집행유예를 선고하는 근거로 쓰기도 합니다. 반성문에는 다음에 세 가지 내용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범행사실 인정과 죄책감 표현. 자신의 행위가 잘못되었음을 명확하게 인정을 하고 이제 진심 어린 사과와 후회의 감정을 표현하셔야 합니다. 이게 실수로 그랬어요 가 아니라 제가 그랬습니다, 이래야 된다는 거죠. 둘째, 피해자에 대한 공감과 사과. 네, 피해자가 있는 사건의 경우에는 피해자가 겪었을 그 많은 고통과 어려움에 대해서 이해와 진심 어린 사과의 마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네, 피해자의 고통에 진심으로 공감하셔야 합니다. 이건 중학교 때 친구 연필을 빌려서 돌려주지 않은 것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피해자가 겪은 실제 어려움을 생각해 보시고 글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셋째, 재범방지 의지와 구체적인 계획. 네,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적으시길 바랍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는 이제 초등학생 수준의 반성문이고요. 앞으로 뭐 제가 분노 조절을 위해서 매주 병원에 찾아가서 상담을 받겠습니다 와 같은 구체적인 내용의 성인의 반성문을 쓰셔야 합니다. 첫째, 변명이나 책임 전가. 아, 그날 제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뭐 어쩔 수밖에 없었고 저쩌고 막 이런 반성문 판사님들은 하루에도 수십 개를 받아보시거든요. 이런 변명은 바로 들통이 납니다. 형식적인 문구나 과장된 표현, 구체적인 내용은 없고 평생 속죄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과장된 표현만 계속된다면 이게 반성문의 진정성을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 왜곡이나 거짓 정보. 네, 진실만이 살 길입니다. 사실관계를 교묘하게 이제 본인에게 유리하게 반성문에 적는 것은 전체적인 이제 신뢰도를 크게 낮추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반성문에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반성문 양식을 복사하시는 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근데 이게 주의하셔야 되는 게 법원에서 판사님들은 굉장히 수많은 반성문들이 읽어보시거든요. 그래서 복사 붙여넣기 한 반성문은 어느 정도 걸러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자신의 개인적인 특성과 상황을 반영하지 않은 이제 그런 복사한 반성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사님들이 보시고 진정성이 떨어지네, 진정성이 떨어지니까 얘는 반성하지 않는구나 라고 양형에서 고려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식은 참고만 하시고요. 자신의 개인적인 상황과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작성을 하셔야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A4 용지 기준으로 뭐 한두 장 정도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짧아서 뭐 A4 용지 반장도 안 된다 이러면 성의가 없어 보일 수도 있고요. 이제 너무 길다 이러면 판사님들도 읽기도 어렵고 핵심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량의 반성문을 차라리 여러 차례 작성하시는 것이 양형에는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충실함과 진정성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분량도 무시 못하지만 그 내용의 진정성이 없다면 효과가 없습니다. 화려한 문체보다는 진솔함이 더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법원은 문학적 능력보다 이 사람이 진심 어린 반성과 재범방지 의지를 보여주느냐, 이 부분을 살펴보거든요. 가장 좋은 반성문은 자신의 언어로 솔직하게 작성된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변호사의 조언을 구해서 내용을 다듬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반성문 작성의 모든 비밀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방법은 애초에 반성문 쓸 일이 없는 것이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문건일 변호사였습니다.